안녕하세요 서린이들, 리우예요. 어, 오늘은 십만 되면 하려다가 안 돼서 만든 브이로그 영상입니다. 한 구만 넘고 나니까 십만도 금방 될 줄 알아서 사월에 브이로그를 찍어놨었거든요. 그런데 십만이란 숫자는 쉽게 될 수 없군요. 더 이상은 영상을 묵힐 수가 없어서 한번 만들어 봤어요. 우선 저는 평일엔 회사 다니고 퇴근하면 촬영하거나 촬영 없으면 집에서 편집합니다. 주말에도 뭐 거의 같아요. 예전에는 퇴근하면 기타 치는 게 낙이었는데 지금은 편집이 곧 취미이자 휴식이 돼버렸네요. 이게 다 재밌게 봐주시는 여러분 덕분입니다. 진짜로요. 주말이니까 뭔가 청소를 해야 할 것 같아서 세차하고 빨래하고 중간에 밥도 먹고 할 겁니다. 그런데 요새 종종 나오고 나서야 고데기를 껐는지 안 껐는지 생각이 나가지고 한 번씩 다시 들어가 보곤 합니다. 아, 세월이란. 분명히 저는 이틀 전에 세차를 했는데 꽃가루랑 먼지가 엄청 날려서 이틀 만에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다시 목욕 재개하고 낙성대역에 있는 스시와에 가고 있어요. 스시와가 어떤 곳이냐면 제가 예전에 올린 신림 고시촌에 니와라는 회전초밥집이 있어요. 제 수험 시절에 단비 같은 곳이라면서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거기 주인분이 이제 바뀌었다고 하더라고요. 원래의 니와 사장님은 지금 스시와에서 영업하고 있다고 우리 서린이들이 알려주셔서 와봤습니다. 그런데 네이버에 스시와나 낙성대 스시와라고 쳐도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후기가 적힌 블로그에 나와 있는 주소를 보고 찾아갔습니다. 주소는 고정 댓글에 달아둘게요. 낙성대역 일 번 출구에서 오 분 정도 걸립니다. 여기가 주거지라서 근처에 주차할 곳은 없고 낙성대역 쪽에 있는 경동제약 빌딩에 주차했습니다. 오픈 시간이 열 시 삼십 분이라고 알고 있어서 오픈하자마자 갔는데 열 시 오십 분부터래요. 그래서 오픈 때까지 맞은편 놀이터에서 기다렸습니다. 오랜만에 시소도 타고 그네도 타고 하니까 시간 금방 가네요. 오십 분 되고 바로 들어갔는데 왠지 사장님이 저를 되게 배고픈 사람으로 보셨을 것 같습니다. 비록 니와처럼 회전초밥집은 아니지만 접시별로 금액이 정해져 있는 방식은 같은 것 같아요. 메뉴를 정했다면 주신 종이에 적으세요. 적은 종이를 드리면 주문 접수가 되는 거고 밑반찬으로 콘샐러드와 샐러드 그리고 죽과 장국이 나옵니다. 죽은 야채죽인 것 같은데 짭짤한 게 간이 딱 좋았어요. 옆에 생강 초절임과 염교도 준비돼 있으니까 덜어서 드시면 됩니다. 저는 이날 여기 와서 먹고 싶은 초밥을 원 없이 시켜 먹는 게 제 목표였거든요. 그런데 일행이 시킨 모둠초밥을 보고 아, 실수했다. 초밥 가게에서의 도덕책 같은 모둠초밥을 먼저 시켰어야 했는데 이건 내가 실수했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비주얼 보세요. 이렇게 잘 나올 줄 몰랐죠. 모둠초밥 열두 피스가 만 오천 원입니다. 계란초밥이 맛있게 보이길래 끝에 좀 잘라서 달라고 했는데 그게 무슨 상도덕이냐며 달달한 계란초밥을 살짝 토치하고 위에 또 날치알을 올렸어요. 초밥 하나만 띡 내주는 게 아니고 거기에 또 정성을 들이셨네요.
제가 주문한 초밥도 금방 나왔어요. 광어 묵은지 초밥과 연어 불초밥입니다. 연어를 살짝 익힌 뒤에 위에 양파와 새싹을 올리고 소스 범벅해주면 이렇게 맛있는 조합이 또 없어요. 다만 이곳의 접시 초밥을 먹으면서 걱정되는 건 내가 이걸 한 입에 먹을 수 있을까 하는 겁니다. 여기는 사귄 지 얼마 안 된 커플들이 오기에는 좀 무리가 있어 보입니다. 편한 사람이랑 오세요. 아이고 부드러워. 아이고 고소해라. 연어를 살짝 익히니까 고소함이 더 사는 거 아시죠? 마요네즈와 데리야끼 소스를 함께 사용했는데 이 조합은 믿고 먹어야죠. 양파랑 새싹이 같이 씹히니까 향긋하고 식감도 좋네요. 밥은 질지 않고 적당했던 것 같아요. 사실 소스 때문에 밥맛을 느끼기도 힘들었거든요. 그런데 여기는 밥이나 횟감을 논하기보다는 그냥 이 초밥 한 점의 조화로 먹으면 될 것 같습니다. 윤기 잘잘 흐르는 이것은 묵은지 광어초밥이에요. 이것도 크기가 진짜 큽니다. 참기름을 뿌린 건지 고소한 향이 올라오고 씻은 묵은지에서 나오는 이 감칠맛이 열일하네요. 광어도 질긴 거 없이 부드러워서 크지만 무리 없이 먹을 수 있습니다. 이제 추가로 단새우 성게소 초밥이랑 간장새우 초밥을 시켰는데 시장이 휴무라서 단새우가 안 들어왔대요. 제가 일요일날 방문했거든요. 그래서 그럼 성게소만 달라고 하니까 성게소는 어제 몽땅 다 나가서 없대요. 이로써 오늘 먹고 싶은 거 다 시켜 먹으려는 계획은 무산됐습니다. 아쉬운 대로 간장새우랑 치즈 가리비를 시켰어요. 콘치즈도 다 먹어서 리필했습니다. 치즈 가리비는 원래 두 개인데 제가 찾는 게 계속 없다 보니까 죄송하다면서 하나 더 넣어주셨어요. 콤콤한 체다 치즈와 단맛 나오는 가리비 관자. 이 둘이 되게 잘 어울리는 거 아시나요? 느끼하지 말라고 실파까지 올려주는 센스도 돋보입니다. 여기는 무슨 횟감이 다 특대로 나옵니다. 간장 양념은 짜지 않게 잘 배있고 육질은 또 어찌나 탱글탱글한지 치아에 끼지 않게 조심히 드세요. 일행의 배려로 모둠초밥에 나왔던 연어뱃살 초밥을 먹어봤는데 기름기 오졌네요. 연어는 양파랑 horseradish 소스 그리고 고추냉이만 있다면 연어가 가질 수 있는 건 다 가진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냥 제 피셜이에요. 그런데 스시와의 저 흰색 소스는 horseradish 소스보다는 달달한 타르타르 소스에 좀 더 가까운 맛입니다. 그냥 타르타르 소스인가? 다음으로는 활어 네기도로와 광어 지느러미를 주문했습니다. 광어 지느러미는 한 십오 센티미터 될 것 같은데? 아니, 이렇게 주시면 어떻게 먹죠? 가위를 요청하니까 많이들 잘라 드신대요. 이건 그냥 먹을 수가 없어요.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서 지느러미 회 시켰다 생각하고 드시면 될 것 같아요.
활어 내기도로입니다. 이건 또 왜 세 개냐면 오래돼서 뭔지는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시키려고 했던 초밥 재료가 또 없었어요. 그래서 이거 하나 더 주신 거예요. 땡 잡았다. 위에는 간장에 양념한 참치와 아래는 광어였던 것 같아요. 진짜 푸짐합니다. 가만 생각해보니까 이곳이 술 한잔하기도 딱 좋은 게 큰 횟감을 자르면 그게 또 안주가 되는 거예요. 맛도 맛이지만 이렇게 양을 많이 주니까 왜 인기가 많은지 알겠네요. 어, 이제부터 슬슬 기억이 가물가물한데 황새치 뱃살이랑 바다장어를 시켰습니다. 혹시나 보고 아니다 싶으면 댓글 남겨주세요. 이거는 제가 생각했던 맛은 아니었어요. 우선 생각보다 차갑게 나왔고 고소함도 약했습니다. 저 배꼽살 부분인가? 그쪽은 좀 질겼고요. 입에서 녹아버리는 장어를 마지막으로 식사가 끝이 났습니다.
이걸로 다 할까요? 네. 네, 카드 받으시고요. 빨대 필요하세요? 꼭 하시면
아니 보통 주문하는 곳 있고 계산하는 곳 있고 음료 받는 곳 따로 있던데 여기 낙성대역점은 계산하고 음료를 바로 주네요. 빨래까지 돌리고 나면 한 주 마무리 일상 끝입니다. 참 별거 없었죠. 이상 브이로그와 맛집 소개의 오묘한 혼종 영상이었습니다. 오늘 일요일인데 여러분도 빨래하세요.
돌리고 돌리고 세상은 요지경.